자, 로그인을 하시고 내려오셔서 실사 출력, 그리고 보드형. 음, 부착형을 따로 주문하진 않고요. 보드형을 주문해서 네일아트 팁을 붙이는 테이프로 부착하고 있어요. 조금씩. 왜냐면 저는 자주 변경을 하니까. 그리고 세로형, 보통 에이 쓰리, 그리고 어, 음, 저는 그냥 자주 교환을 할 거고, 그리고 일반을 사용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기 때문에 굳이 고급을 사용하진 않아요. 그리고 무광 코팅 같은 경우에는 빛 반사가 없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는데, 이렇게 사진이 선명하거나 하진 않아서 사진은 꼭 유광으로 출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무광보다는 유광이 좀 더 이렇게 확 눈에 띄는 것 같아서 저는 유광을 더 선호를 해요. 그래서 유광 코팅이 오백 원 더 비싸요. 그래서 그전에는 무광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오백 원을 더 주고 유광 코팅으로. 그리고 그냥 보드 사이즈도 그냥 일반. 어, 블랙도 나왔네요. 오. 왜냐면 저희가 지금 일반적으로 만드는 거 이외에 예전 가격표들은 전부 블랙이기 때문에 블랙이면은 주변이 컬러가 화이트가 아니니까 그걸 굳이 저 예전에 매직으로 칠하고 그랬거든요. 어, 괜찮은데? 음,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배경 색깔, 왜냐면 저희가 보드가 화이트도 있고 이제 밝은 컬러도 있고 파스텔 계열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어두운 계열도 있어서 어두운 계열은 블랙으로 주문을 하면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일반. 가격은 동일하네요. 일단 저는 가격이 중요해요. 그래서 가격이 동일한 걸로. 음, 아니 아니. 어, 그러니까 컬러는 본인이 하시는 바탕색에 맞춰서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들고 나중에 저거, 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이거를 바꿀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가셔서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으로 해서 다음 단계 넘어갈게요. 그러면 여기서 셀프 셀프 진행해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거 고르시는 거예요. 근데 이걸 좀 자주 보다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오늘 만들어야지? 이 생각에 꼭 찾는 날은 잘 이렇게 예쁘게 잘 안 돼서 그냥 보다가 어? 이런 샘플에 어? 이런 사진이 이런 글귀가 이런 글씨에 이런 글귀가 이런 게 순간적으로 떠오르면 저는 좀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만드는 편이에요. 그리고 택배비 같은 경우에도 제가 거, 직접 만들거나 거기서 가져올 수 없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택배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택배비를 맞추려고 여기서 십만 원 이상이 무료 배송입니까? 그 무료 배송에 맞추려고 뭐 더 이렇게 많이 모았다가 작업을 하진 않고요. 그때그때 바로바로 그냥 택배비가 포함된 금액이라고 계산을 해서 그렇게 가격을 보고 이제 주문을 해요.
그건 이제 원장님들이 몇 개를 한꺼번에 할 건지 하나씩 하실 건지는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사실 요런 좀 깨끗한 거? 디자인하기 보시면 이렇게 예전이랑 또 많이 바뀌어서 나왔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사진, 여기 이미지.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음. 이제 내 여기서 뭐 올라와 있는 이미지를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일단 우리는 우리가 찍은 눈 사진을 쓸 거니까 내 이미지 클릭하시고 내 이미지 사용하시면 여기서 이제 내 드라이브 유에스비 들어가셔서 본인이 원하시는 사진, 음, 뭐, 뭐 볼까요? 사진을 확인해야겠죠? 음, 사진은 어떤 걸 보고 다 삭제 눌러주시고 얘를 끌어다 놔주세요. 음. 놔주시고 얘는 삭제. 그리고 음. 방향을 바꾸고 싶으시면 이제 얘로 요렇게 돌려서 하시면 돼요. 오, 예쁘다. 내가 했지만 예쁘다. <laughs> 음, 음, 음. 자, 이렇게 약간 사이즈 키워볼게요. 사이즈 키워서 저는 요런 느낌으로 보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자, 얘는 음, 혹시 이 글자를 쓸지 모르니까 저는 요렇게 일단은 빼놔요. 있는 거. 왜냐면 그때그때 생각나. 저 지금 항상 계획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그때 딱 떠오르면 그때그때 만드는 사람이라서 일단 이렇게 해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몇 번을 다시 봐요. 그러니까 자다가도 생각나면 그러, 바로 수정을 하고 뭐 이런 식이라서 지금 만들었으니까 출력해서 주문해야지 이런 거보다는 일단은 만들어 놓고 요거에 대해서 가끔 문득문득 떠오르면 그때 가서 좀 수정을 하는 편이라서, 그리고 글씨 사이즈는 가능하면 이제 저같이 컴맹이신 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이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처럼 샘플을 고르실 때 좀 이렇게 조잡하게 여러 가지 있어서 내가 많이 삭제를 해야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삭제할 게 많이 없는 디자인을 고르는 게 좀 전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스티커 같은 것도 있어서 스티커 같은 거를 찾아서 하셔도 되는데, 잠깐만요. 일단은 얘는 여름 인싸가 아니야. 얘는 이름 바-, 음, 뭐라고 이름을 지을까요? 기억이 안 나니까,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나니까 여기부터 얘 이름은 블랙펄 사파이어예요. 근데 이제 넘어갔죠, 사이즈가. 그러시면 이쪽에 오셔서 그 사이즈 조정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칠십팔이니까 좀 줄여보는 거죠. 저는 어, 그닥 그렇게, 음, 저기 한, 한 사람이 아니라서 일일이 일일이 그냥 조금 줄여보고 눈에 맞춰보고 좀 이렇게 하는 좀 답답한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자, 얘 금액이 지금 육만 육천 원. 그러면 제가 원래 다른 걸로 만들었었는데 여기가 이제 바뀌었, 바뀌나 봐요. 아니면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이렇게 사이즈 조금, 사이즈 조금. 음. 자, 사이즈를 저, 저 사이즈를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얘 사이즈를 이렇게 마우스로, 마우스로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음, 음, 이 겨울에 눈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블랙 사, 블랙펄 사파이어 래쉬 신상. 자, 요 신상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출시. 자, 그리고 글씨 사이즈 또 늘려볼까요? 이렇게 마우스로 늘려주시면 돼요. 이게 사실 이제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하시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 되기는 하는데 그게 도전이 좀 힘드신 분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 사이트만 계속 했으니까 그냥 여기도 되고 저기도 되고 이렇게도 해보고 좀 그런 것도 있고, 저는 사실은 모르는데 무작정 좀 덤비는 스타일이거든요. 해보고 아니면 뭐 말지 뭐. 그리고 사실은 이거를 출력해서 이제 해보고 어 이거 내가 원하는 그게 아닌데 뭐 해상도가 떨어지는데 뭐 하는데, 근데 사실은 셀프에 했다는 거에 조금 더 비중을 크게 두고 금액에 좀 비중을 크게 두다, 두다 보니까 웬만하면 다 만족을 해요. 근데 또 이제 좀 저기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내가 해보고 싶다 하는데 용기가 크게 없어. 그리고 난 도전을 잘 못해. 그러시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사이즈를, 그러니까 수업을 들으신 분들한테는 아이디랑 비번을 공유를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사이즈를 보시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글씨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얘는 블랙펄 사파이어. 근데 그냥 이런 거 소소하고 참 별거 아니고 쉽게 할 수 있는 것인데 이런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를 올려서 같이 공유해보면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저는 스티커도 만들고 그냥 다 여기서 해요. 왜냐면 이거밖에 할 줄 모르니까. 이렇게 쉽게 만드시면 돼요.